얘들아, 코로나 걸려서 지옥 구경하고 온 이 빅풋의 생생한 생존기 입담 한번 나누도록 하자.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 지금도 상태 안 좋아. 자, 슈퍼 면역자 빅풋 해가지고 나는 진짜 안 걸릴 줄 알았어. 남들 다 걸려도 난 안 걸려. 운동 겁내 했고, 음식도 잘 챙겨 먹고, 밖에 돌아다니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항상 자신감이 차 있었지. 항상 웃으면서 다녔단 말이야. 지난 코로나 시작될 때부터 2년 넘도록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나 진짜 안 걸리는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고, 백신도 1, 2차 맞은 다음에 3차 맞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지. 그날이 있기 전까지는. 자, 이 금요일 이 회식인데 저저번 주 금요일 날 문제가 회식이 있었는데, 자, 이 빨간색이 뭐냐면은 바로 코로나 걸렸던 사람들이야. 양성자였지. 근데 양성자들은 알잖아. 그 격리기간 끝나고 나면 그냥 잘 돌아다니는 거. 어, 요렇게 두 명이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밀폐된 공간이야 또. 방 하나로 돼 있어. 회식이었기 때문에 먹었어. 근데 어떻게 걸린지 알아? 내가 정확하게 말해줄게. 자, 숫자 1번, 2번, 3번 이렇게 순서대로 걸린 거야. 자, 1번, 2번, 3번이 바로 월요일부터 걸려가지고 안 나왔고, 난 여기 이 자리에 있었거든. 빈자리고. 그 다음 4번, 5번, 6번, 7번 순으로 걸려. 근데 내가 5번 다음에 내가 사실상 내가 6번이거든. 내가 지금 녹색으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거고, 나 다음에 6번, 7번 이렇게 된 거거든. 이 물음표 아직 안 걸렸어. 자, 이제 이건 저번 주 월요일이지. 피해 월요일이 찾아왔어. 1번, 2번, 3번이 내가 좀 전에 말한 것처럼 바로 걸려서 월요일부터, 그러니까 이미 주말에 확진 뜬 거야. 그래서 안 나왔고, 4번, 5번하고 친하게 희덕거리면서 웃으며 지냈고, 월요일날 4번이 이상 증세를 조금 호소하면서 목이 좀 따갑다고 했거든. 응? 그러면서 오후에 병원 검사 한번 가본다고 했어. 그러더니 나는 이상도 없고, 근데 이제 걸린 거지. 그래서 4번이 이제 화요일부터 안 나오고 된 거야. 확진 떠가지고. 근데 이 5번도 약간 무기력으로 호소하면서 <laughs> 막 평소보다 힘 빠지고 힘들다, 컬컬하고 목도 느낌이 쎄했다, 막 이래. 근데 난 또 이상 없고 또 운동 열심히 했고. 근데 자, 수요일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새벽에 키트 두 줄 나왔다고 카톡이 왔고 또 못 나왔어. 난 또 이상 없었고 운동을 했어. 그래서 찜찜함을 갖고선 운동을 열심히 했지. 자, 그렇게 저저번 주, 저번 주, 저저번 주지. 저저번 주 주말까지 싹 가고서 금요일이 왔어. 근데 금요일 날 내가 어쩔 수 없이 어 이제 회식을 또 잡게 됐어. 근데 나는 뭐 멀쩡한 증상이 없으니까. 그래서 12시까지, 예, 시간도 12시까지 해제가 됐단 말이야. 그래서 오랜만에 회식에 진짜 그 직전의 회식에 대해서 소름 끼쳤지만 나는 슈퍼면역자라고 생각했던 거지. 신나게 놀고 와서 이제 저 잘나고 딱 했지.
그래서 야, 1차, 2차, 3차, 4차 이렇게 돌아다녔어. 역전하며 가고 뭐 대동집 가고 막 유케어지 퍼펙버스 가서 막 실컷 먹고 놀았지. 재밌게. 아마 오후 4시 반부터 저녁 12시 다 될 때까지 놀았으니까 정말 신나게 놀았어. 정말 오랜만에. 어차피 응? 난 슈퍼 면역자다. 자, 그런데 토요일에 이상 증세가 오기 시작한 거야. 야, 나 숙취인 줄 알았어, 처음에. 아주 피곤하고. 목도 마르고 기침이 났어. 술통도 오지게 쌌어. 그래서 내가 어우, 똥 싸가지고 지금 기운이 빠지나 이 생각했지. 그런 다음에 점심 지나서 나아질 줄 알았고 나는 이때 키트 받는 것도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올렸어. 쇼츠로 올렸단 말이야. 조회수가 갑자기 터져가지고 많이 봤는데 사람들이 별거 없잖아. 근데 그때 한 번밖에 찍지 않았어. 컨디션도 안 좋고 더 찍을 수도 없었고. 자, 무기력이 찾아왔고 조바심에 키트를 한번 해봤어. 그랬더니 음성이네. 음성. 그래. 난 다시 외쳤지. 이게 되게 웃긴 게 사람이라는 게 마인드 컨트롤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중요하더라고. 아니 내가 양성 걸린 것 같은 느낌이 와가지고 키트를 했는데 음성인 거야. 그러니까 그래, 나는 이게 아니다. 진짜 숙취야 하고선 일단 슈퍼마약자야 소리 지르면서 그날 저녁에 미친 짓을 한 거지. 나가서 이 무력한 느낌을 없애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마인드 컨트롤로 나는 음성이다 하면서 운동을 한 2시간 열심히 뛰었단 말이야. 이거 나는 운동 되게 열심히 하거든. 진짜 1시간은 뛰고 막 턱걸이 막 4, 50개 하고 막 평행봉도 하고 막 이런단 말이야. 팔굽혀펴기도 막 200개씩 하고 이렇게 했어. 다음날 <laughs> 어떻게 됐겠어. 자, 이게 바로 저번 일요일이야. 일어났는데 지옥이 찾아왔어. 야, 콜록콜록 어질어질 땀으로 온몸 다 젖고 현기증에 야, 진짜 몸살, 야, 장난 아니었어 진짜. 진짜 죽겠어서 키트를 또 해봐도 또 음성이야. 그래서 하, 어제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내가 몸살 났나 보다. 나 아닌가 진짜? 이렇게 했단 말이야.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1000% 어? 양성 증세래. 근데 왜 난 음성? 자, 여기서는 적지 않았어. 자, 친구가 말을 했어. 야, 그 키트 불량률 많으니까 병원 가서 해. 병원. 나 병원 가서 진짜 키트 깊숙이 찔러가지고 두 번 찔러가지고 코에서 피 흐를 정도로 찔러가지고 했더니 양성 뜨더라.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아! 한 거야. 그게 뭐냐? 바로 내가 쫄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쫄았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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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게 <laughs> 내 문제다, 내 문제. 아니 솔직히 사람들 찌는 게 다 문제가 있더라고. 야, 보자고. 우리 사람 코가 있잖아, 이렇게. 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코가 여기까지 있다고 칠게. 음?
이렇게 있다고 칠게. 콧구멍이지? 콧구멍. 이 긴 봉이 이렇게 이거 있잖아. 근데 아, 이거 너무 작다 얘들아. 어? 사람 좀 길게 해줄게. 어, 한번 그려보자. 자, 사람 이렇게 눈이 있어. 이렇게 눈이 있고, 어? 이렇게 있어. 근데 콧구멍이, 아이고, 콧구멍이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칠게. 그리고선 여기 이렇게 입이 있겠지? 응? 자, 이렇게 있어. 어? 이렇게 있어. 근데 우리가 찌르는 요게 보면은 나도 그렇지만 한 이쯤 넣고 말어. 여기서 부비적거려. 어? 계속 이랬던 거야. 여기서 부비적 부비적 부비적. 어? 다 음성인 거야. 근데 친구가 말하니까 야, 진짜 눈 뚫고 나온 줄 알았대. 그렇게까지 해야 된대. 그래서 아, 병원을 갈 수가 없었어. 일요일 날. 몸은 너무 안 좋은데. 그래서 진짜 요 모든 증세 고열, 식은땀, 기침, 가래, 인후통, 몸살, 현기증 이렇게 되는데 이건 코로나 아닐 수가 없거든. 아마 뭐 내가 살면서 이렇게 아픈 적이 없었거든. 가서 콧구멍 찌르는 거를 눈 딱 감고 여기까지 진짜 여기까지 넣은 것 같아. 여기까지. 그랬더니 막 어? 콧물, 재채기 막 눈물 탁는데 이거를 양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뒤 흔들었지. 응? 그랬더니 야, 그랬더니 여기에 어? 노란색 이렇게 노란색으로 묻어 나오더라고. 어? 아우 쉣. 그렇게 한 다음에 그걸 했더니 양성이 뜬 거야. 어떻게 해서 내가 양성이 뜨면은 바로 이거지. 어? 뭔지 알겠지? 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 세상의 모든 굴레 떠납니다. 이렇게 된 거지. 와, 좆된 거야. 바로 PCR 받고 집으로 격리 시작했지. 다음날 문자 바로 왔어. 야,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거지. 이게 사람 아까 마인드 컨트롤이라고 했지. 내가 음성이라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강해지거든. 양성으로 확정 문자를 받고 저게 나오는 순간 그때부터 쿨럭쿨럭 캑캑캑 하면서 피할 수 없는 병이잖아. 기억 상실 발현된 거지 이제. 와, 진짜 너무 아프고 보건소 연락 와서 바로 재택 진료 받고 처방 받고 저녁부터 약을 먹었는데, 자, 첫 번째, 야, 이게 콧물이, 응? 진짜 콧물이 엄청나게 흘러. 진짜 콧물이 엄청나게 나. 그래서 어 이게 이제 그 사람으로 치면은 이렇게 있잖아. 어? 응? 보게 되면은 우리 사람이 이렇게 코가 있고 이렇게 입이 있잖아. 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되잖아. 어? 이렇게 귀가 있잖아. 근데 이 코 우리 그 많이 나오잖아. 이렇게 코가 이렇게 연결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이렇게 돼서 우리 뭐 항상 식도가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하잖아. 근데 야, 콧물이 코로 안 오고 이게 자꾸 이쪽으로 흘러 이렇게, 그러니까 위에서 생성된 콧물들이 이렇게 목 뒤로 넘어가는 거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 목이 약해져. 응? 목이 약해진다고. 이 목이 사람 이렇게 목이 있잖아. 그러면 여기에 약해져. 이 뒤, 인후통이라고 하잖아. 인후통. 그 여기에 콧물이 계속 흐르게 되면은 여기가 헐어. 헌다고. 그럼 여기가 어, 에이씨, 왜 이렇게 왜 웃고 있어? 아, 그래, 이렇게 하고 있어라. 응? 자, 여기 헌다고. 그러니까 인후통하고 다 찾아오는 거지. 죽는 줄 알았어 진짜. 기침할 때마다 여기가 계속 아프니까 통증이 오니까 가래침 뱉어야 되고. 그래서 지옥 하루, 그러니까 지옥의 월요일은 진짜 너무 아픈 거야. 이게 양성 판정을 받은 다음 날이 최고 아팠던 것 같아 진짜. 몸도 마음도 약해졌어. 이미 벗어날 수 없으니까. 화요일 똑같아. 월요일 복사 붙여넣기. 이틀 내내 똑같이 고통이 와 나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틀 동안 진짜 너무 기침 많이 해가지고 가슴도 아프고 우액우액거리고 진짜 뭘 먹어도 막 소화도 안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자, 찾아오는 이제 나의 몸뚱이 이제 한 3일째 되니까 이제 몸이 좀 돌아오더라고. 이제 몸살은 따서. 근데 <laughs> 나는 좀 특이할 수 있어. 왜 그러냐면은 난 토요일 날 이거 뭣 모르고서 미친 듯이 2시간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일요일 날 몸살에다가 같이 동반해서 와서 월요일 화요일 몸도 아프고 손 마디마디가 다 끊어질 것 같고 막 이랬거든. 그래서 몸살기는 사라졌고, 근데 다만 열이 순간적으로 확확 나와서 막 땀이 막 줄줄 나고 현기증 나고 무기력 마찬가지고 장기침. 근데 야, 미각상실 이거. 야, 이게 미각상실이 오네. 일단은 매운맛이 잘 안 느껴져. 첫 번째 나는 그랬어. 매운맛이 잘 안 느껴져. 치킨을 시켜서 먹어봤는데 매운 거 시켰거든? 그냥 맛있어. 매운맛이 하나도 안 느껴져. 짠 건 느껴지더라. 그래서 짠 거, 약간 짠 것도 잘 안 느껴지는 것 같은데? 아씨, 그 미각이 안 돌아와 지금. 그리고 뭘 먹어도 그다지 맛이 없어. G to the O, G to the O, hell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사람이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맛이 안 느껴지면 짜증나더라고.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된 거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진짜. 자, 안녕사를 찾아온 이제 오늘 목요일인데 현재 기침, 가래, 가슴통증, 열감, 미각상실이 있는데 기침 가래는 지금 약을 먹은 상태라서 지금은 안 하고 있어. 녹화 뜨고 있는 때는 안 하고 있는데 이 주변에 이제 통화도 좀 하고 했는데 기저질환 있는 주변에 60년생이지.
그러니까 나이가 한 60 정도 되는데 기저질환이 있다 그러면 돌아가셨더라고. 조심해야 돼. 이게 죽는 병이라니까 진짜. 코로나 진짜 무서워. 내 생에 가장 아픈 3일을 보낸 것 같아. 진짜 죽고 싶었고 삶이 무료해지고 멍 때리고 진짜 그냥 계속 아파. 아무 생각하고 잠도 안 와. 기억만 남는 진짜 아픈 기억이었던 것 같아. 자, 마지막으로 안 걸린 사람들 끝까지 안 걸리려고 노력해. 진짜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 들어. 그리고 코로나 정말 아프고 짜증나거든? 그거 어떻게 피할 수도 없고 걸렸으면은 견뎌내야 돼. 자, 빠른 회복을 좀 해야 되기 위해서 나는 이제 쿠팡으로 겁내 시켜 먹었거든. 존나 시켜 먹었어. 건강 생각해서 야채랑 소화 잘 되는 거 위주로 먹었더니 좀 낫더라고. 그리고 물 자주 먹고. 그럼 빨리 회복이 되는 것 같아. 그나마. 나 근데 이게 내가 빨리 회복된 거야. 뭔가 이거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자, 그리고 슈퍼 마지막 꿀팁을 한 개 줄게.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서 인후통 심하게 온다. 아까 내가 그림 그리면서 설명했잖아. 그러면은 뭘 먹지도 못해. 목이 헐면은 식도가 아파가지고 뭘 먹지 못한다고. 그래서 앞으로 엎어져 자거나 옆으로 누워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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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는 걸 권해. 왜냐하면은 그렇게 되면은 콧물이, 잘 봐라. 야, 콧물이 내가 엎어져서 자게 되면은 이 아무래도 코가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어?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서 가면은 목이 이, 내가 말했잖아. 이 콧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으로 흘러내리는 거지. 그러면 잠깐 잠깐 일어나서 이제 숨 막히니까 푼단 말이야. 그게 아니면은 이 뒤로 이렇게 흘러내려가면은 이 목이 밤새 약해져 있단 말이야. 그거 알잖아. 아침에 일어나는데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게 뭐냐면은 코감기 걸렸을 때 그 콧물이 이제 입으로 숨 쉬다 보니까 공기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가 마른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코딱지가 여기에 진다고 생각하면 돼. 코가 흐르는 코가 여기서 말라버려. 그 덩어리가 졌다고 딱딱하게. 그렇게 딱딱하진 않고 약간 젤리처럼. 그럼 그게 통증으로 찾아와. 목은 되게 약하거든. 여기 인후통이 되게 인후가 되게 약해. 그래서 일부러 여기 목을 살짝 눌러줘가지고 엄지로 눌러줘가지고 캑 한 다음에 가르침을 탁 뱉어버리면은 되게 통증이 되게 오지만 한번 뱉어내면 되게 시원하거든. 근데 통증도 다 사라지고 여기 가래가 껴있으면 그래. 근데 앞으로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자던가 엎어서 자면은 콧물이 좀 밑으로 흘러내려서 한 번씩 풀어주고 하면은 여기가 괜찮더라고. 난 이 꿀팁으로 살아남았어. 다른 친구들은 목이 아파서 뭘 아무것도 못 먹는다고 했거든? 나는 잘 먹었어. 뭐든. 찬물도 먹었고 뭐든 먹었어. 왜? 혹시나 목 헐까봐 앞으로 엎어져 잤거든. 그래서 이게 꿀팁이야. 자, 끝! 코로나 잘 버티길 바래. 안녕.